티비 화면엔 조이가 뛰어놀고 종이 위에 의정활동이 담긴 폴라로이드 사진이 붙여진다. 김예지의 조이로운 하루. 김예지 의원이 의원총회에 참석하고 있다.
때문에 저를 봐서라도 또 우리 당과 국회의 앞날을 봐서라도.
김예지 의원이 문체부 담당자들과 현안 관련 면담을 하고 있다.
그 중요한 건 여기 그 내부 접근성 문제인데 제가 이걸 직접 사실은 신청을 해봤거든요.
예,
이렇게 저희가 딱 클릭을 하면은 편집창이 떠야 되거든요. 그 스크린 리더 상에서 편집창이 뜨면서 그게 입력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돼요.
예, 예.
거기가 이거는 세부적인 거라서 안에까지 인증이 된 것 같진 않고 겉에만 하셨나 봐요.
김예지 의원이 복지위 첫 회의 인사말을 하고 있다.
네, 오늘 굉장히 무거운 주제로 저희가 청문 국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무거운 자세로 임하겠고 민생 안정과 또 국민 건강을 위한 일에 계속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다는 말과 함께 어, 얼마 전 화성 리튬 어, 전지 제주 공장 화재로 인해서 희생되신 분들 명복을 빌고 부상자분들 빠른 쾌유를 바랍니다.
김예지 의원이 복지위 청문회에서 박민수 이 차관에게 질의를 하고 있다.
이 의대 정원을 확대했을 경우에 필수 분야에 늘어난 의사들이 지원할 수 있도록 대책을 혹시 정부에서 마련한 부분이 있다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의원님 질의 주신 것처럼 의사 증원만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 다양한 대책을 통해서 필수 과목들이, 필수과 의료들이 제, 제대로 된 진료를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나가는데 그 정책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김예지 의원이 복지위 청문회에서 조규홍 장관에게 질의를 하고 있다.
휴직은 의료법 위반이고 수업 거부는 업무 방해고 이런 관계로 이제 경찰청에서는 계속해서 강대강으로만 나오고 있다라고 이제 좀 말씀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강대강이 굉장히 강조되고 있는 이 상황에서 혹시 부처에서 대안이라든가 준비하고 계신 계획이 있으실까요?
전공의에 대한 그 복귀자에 대한 행정처분을 하지 않겠다는 것은 제가 밝힌 바가 있고요.
강대강과 함께 또 떠오르는 키워드가 주먹구구입니다. 이게 의대 정원 확대 자체가 굉장히 주먹구구라는 그 질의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월 일일 날 제가 그 브리핑을 하면서 말씀드린 것이 이천삼십오 년에 가면은 어, 의사가 만 오천 명 부족할 것이다라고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이것을 오래 끌 수가 없고 십 년 안에는 수급 균형을 이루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어, 했습니다.
김예지 의원이 정보접근성법 제정을 위한 입법추진단 발대식에서 축사를 하고 있다.
오늘 정보접근성법 제정을 위한 입법 추진단 발대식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물리적 접근성을 중심으로 장애인 접근권 정책이 발전해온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장애인 정보 접근성 보장은 부족해서 시각장애인을 비롯한 장애인들은 자유롭게 정보에 접근하지 못해서 사회적 격차를 겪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장애인의 정보 접근성을 중심으로 보다 적극적이고 어, 정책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런 입법을 추진할 수 있도록 입법 추진단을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제이십이 대 국회에서 정보 접근성 관련 법 제정안이 발의되어서 꼭 통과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고, 여러분들은 어, 다양한 입법적 어, 내용들을 채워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예지 의원이 의원실에서 발의 현황을 말하고 있다.
여러분, 공공장소에 장애인 보조견 동반 출입이 거부되는 사례가 여전히 빈번한 거 알고 계신가요?
비서관이 말한다.
세상에.
웃음 참기에 실패했다.
이런 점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지난 유월 이십사일 장애인 보조견 동반 출입을 어떤 경우에도 거부할 수 없도록 하게 하는 장애인복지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또한 이 법에서는 장애인 보조견에 대한 인식 개선을 위한 공익 광고 등 홍보 사업을 실시하도록 장애인의 이동권 보장과 복지 증진을 힘쓰게 하는 내용 또한 담았습니다. 유월 이십칠일 국민연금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군 복무기간 전체를 연금 가입기간으로 인정함으로써 성실히 군 복무를 이행한 장병들이 보다 실질적인 보상을 충분히 받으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국가를 위해 늘 애써주시는 국군 장병 여러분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어린이와 청소년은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지난 유월 이십칠일 국민건강보험법 일부 개정 법률안과 학교보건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세트로 대표 발의했습니다. 주무부처가 이원화되어서 발생한 육 세 이상 이십 세 미만 아동과 청소년의 건강관리 사각지대를 없애고 생애주기별 건강검진 체계로 통합하여 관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영상 최종 화면. 우상단 로고 국민의힘 국회의원 김예지. 중앙 김예지의 조이로운 하루. 하단 유튜브 채널 배지. 좌측 최근 업로드된 동영상. 우측 재생 목록 그것을 알려줘이.